자, 안녕하십니까, 손프로입니다. 오늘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볼 거고요. 지금 오늘 상한가까지 갔다가 눌렸어요. 뭐 20%권에서 마감을 했는데 이거 결코 나쁜 게 아닙니다. 뭐 오늘 고가권에 물려 계신 분들도 있겠고, 오랜 기간 하락 추세를 유지를 했기 때문에 윗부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윗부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하지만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이제 상승 추세로 방향을 전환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은 굉장히 오랜 기간 세력이 매집을 한 종목입니다. 즉, 이 주포의 물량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물량 확보가 끝났다는 겁니다. 오늘 들어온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고, 주가를 올려가는 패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주포가 아닙니다. 진짜 진짜 돈이 많은 주포, 운전을 잘하는 주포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한번 주봉을 보시면 이때 큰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2만원까지 갔던 종목이 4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4분의 1 토막이 났지만 어때요? 여기에서 바닥을 다져줍니다. 중요 구간이죠. 중요 라인에서 바닥을 다져주면서 오늘 반등이 나왔고, 주봉상 지금 뚫지 못했던 20선을 뚫어줬거든요. 오랜 기간 지금 굉장히 계속해서 저항을 받던 이 20선을 뚫어주면서 오늘 큰 상승이 나왔어요. 어떤 재료랑 같이 상승이 나왔냐면 이거죠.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정부 증권형 토큰 전면 허용 소식에 이 금융당국이 새로운 기술 변화 수용하기 위해서 이 토큰 발행을 허용을 하면서 NFT 뭐 관련주들 다 같이 올랐습니다. 뭐 갤럭시아머니트리, 서울옥션 뭐 등등등에서 많이 올랐는데 이게 굉장히 큰 거죠. 우리 자본시장 이제 제도의 국제적 정합성과 자본시장의 실물 분야 혁신을 선도하는 데 중점을 두고 이제 새롭게 등장한 기술을 이제 우리 자본시장으로 수용을 하겠다 라면서 허용을 해줬다는 겁니다. 이 사업 범위가 더욱 넓어진다는 거고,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이제 어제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갤럭시아 메타버스, 이 자회사죠. 블록체인 전문 기업 지금 글로벌 거래소 엘뱅크와 블록체인 프로젝트 발굴 그리고 글로벌 네트워크 확대를 위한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1월 18일에 나왔다는 겁니다. 이 뉴스도 있고요. 굉장히 지금 다양한 재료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블록체인 관련해서 또 NFT 관련해서 이 글로벌적으로 유명한 엘뱅크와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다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으로 볼 수 있겠죠. 엘뱅크와 업무 협약으로 갤럭시아의 이제 활용도 확장과 글로벌 진출이 기대가 되고 있다 라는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지금 오늘 나온 뉴스가 또 뭐냐면 대한항공의 또 휴대폰 소액 결제 서비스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다양한 사업을 진행 중에 있고 다양하게 사업을 다각화하면서 매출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굉장히 다양한 사업과 NFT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블록체인 관련해서 지금 큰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갤럭시아머니트리.
이 주봉상 지금 저항 뚫었습니다. 그 말은 이제 추세를 전환을 하겠다는 거고, 이 상승폭이 상당히 클 수 있음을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눌림목 구간을 잡아야 돼요. 내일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내일 금요일이기 때문에 내일 반드시 잡으셔야 되고 내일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라고 좀 강조를 드리면서, 보유자분들은 추가 매수하실 수 있는 구간, 신규 매수자분들은 신규 매수하시는 구간, 저점 눌림목 구간을 잡아놨고요. 제가 목표가까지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냥 제가 대충 설정한 게 아니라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대단한 세력들이 들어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력의 평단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 물량을 제가 계산을 했습니다. 이 유통 비율과 이 차트 거래량, 이 분봉까지 계산을 해서 세력들이 얼마에 매집을 했는지 세력들의 평단가를 바탕으로 우리 매수가, 매도가 잡아놨다는 겁니다. 이거 아예 갤럭시아머니트리 자료를 만들어 놨어요. 이 자료 안에 이제 우리 타점이랑 이 기업 분석까지 해놨으니까 이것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반드시 수익이 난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이 자료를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준비한 갤럭시아머니트리 대응 전략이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눌림목 저점 매수가, 여기서 신규 추가 매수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일 들어가야 되니까 가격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요. 매도가, 목표가죠. 목표가 설정을 해드릴 테니까 이때 여러분들 안전하게 매도를 하시면 된다. 간단하죠. 그리고 이 기업 분석 자료 뭐냐면 이게 어떠한 기업인지 아셔야 되고 어떠한 재료로 세력들이 올리는지 아셔야 돼요. 이 기술력과 재료에 대해서 그리고 실적에 대해서도 다 적어놨으니까 이거 참고를 하시고요. 제가 정말 정확하게 공을 들여서 만든 대응 전략입니다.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제가 무료로 드릴 테니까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제공을 무료로 해드리는 거니까 대응 전략 받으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자, 어디로 지금 요청을 주시면 되냐면 위에 번호로 요청을 주세요. 자, 010-7679-9741번으로 요청을 주시면 되는데, 자, 갤럭시아라고만 그냥 보내주세요. 자, 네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냥 갤럭시라고만 보내주셔도 돼요. 갤럭시라고 이렇게 제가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 종목 지금 요청을 하시는구나 라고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 갤럭시아라고 혹은 갤럭시라고 문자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확인하는 대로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대응 전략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빠르게 보시는 대로 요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지금 수익 잘 못 보고 계신 분들, 지금 앞으로 장이 좋아질 텐데 이 변동성은 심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점 매수, 고점 매도가 중요한 시장입니다. 이 주도주들을 또 매매할 줄 알아야 되고요. 근데 지금 이런 장에서 수익을 못 보시면 나중에 힘들어집니다. 이 수익 제가 보실 수 있도록 종목 계속해서 드릴 건데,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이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나는 이 수익이 간절하다, 이 계좌 복구가 간절하다, 손실 복구가 간절하신 분들, 지금 구독자 몇몇 분들 초대를 해서 운영 중인 카톡방이 있는데 무료입니다. 구독자분들만 들어와 계시고 여기서 지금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단기 스윙 종목 위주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 수익 아주 잘 굴려가고 있는데 이 수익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단기 스윙 종목 위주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끔 매수가, 매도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률 나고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도 중요한데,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 종목을 들어가야 되고 왜 이 타점에 제가 들어가는지, 이 기업은 뭐하는 기업이고 이 재료는 무엇이고 왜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매수 매도에 참여를 하실 수 있다는 거고, 뭐 최근에 이렇게 수익 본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데 대표적인 종목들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뭐 레몽레인 있었어요. 재벌집 막내 아들 재료를 설명을 해드렸고, 정확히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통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들어가니까 한 40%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뭐 덱스터도 마찬가지고 한 12% 정도 먹고 나왔고, 또 많아요. 뭐 웰크론한텍도 30% 정도 먹고 나왔고, 뭐 흥구석유는 뭐 11%가량 먹고 나왔고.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잡고 이 기업이 갈 수밖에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태경 BK도 수익을 받고 뭐 4x4도 수익을 받고요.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만 저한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주식시장 주요 일정도 안내를 드림과 동시에 이 카톡방에서는 지금 구독자 몇몇 분만 지금 초대가 되어 있습니다. 몇몇 분만 초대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면, 자, 실시간으로 물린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손절, 홀딩 고민하시는 거 많더라고요. 자, 손절, 홀딩 이거 제가 분석을 통해서 또 방향성을 제시해드리고, 이 기초부터 심화까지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자료, 주식 교육자료를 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물론 이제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이 계좌 회복이 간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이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종목 제공을 해드리는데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 팔기 때문에, 즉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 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아까 분석 내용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이런 타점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공부 자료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조금 수익을 쌓아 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 마이너스라면 플러스로 좀 전환을 시켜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제가 한 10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10분 정도만. 한 소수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10분 정도 지금 정말 간절하시다, 간절하신 분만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위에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늘 이제 알아본 종목도 제가 대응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 꼭 받아가세요. 이거 대응 자료 문자 따로, 이거 하나 따로, 그리고 이거 숫자 1번 카톡방 입장 숫자 1번 따로 이렇게 문자 2개 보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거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다 해드리는 겁니다. 100% 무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정말 간절하시다 그럼 카톡방 입장까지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기가 되어 드릴 테니까 저 믿고 한번 매매해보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자의 명언 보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을 선택하는데 몇 달을 투자를 하지만 주식 종목 선정에는 몇 분도 쓰지 않는다. 주식도 부동산처럼 신중하게 투자를 해라. 분석 내용 보셨듯이 제가 얼마나 신중하게 투자하는지 보셨죠? 이렇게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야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렵다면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을 주세요. 뭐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로 뭐 종목 보내셔도 되고, 종목 상담 해달라고 문자로 쪼르셔도 되니까 저한테 요청을 주세요. 속으로 삭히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